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요한일서 일 장 구 절. 죄를 자백하는 것이 피상적인 선에서 그치고 심하면 아예 무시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죄를 진실하게 자백하는 것이 죄를 이기며 사는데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 절실히 알고 지내는 그리스도인들이 의외로 적습니다. 주 예수님과 사귐을 가지려면 진실한 마음으로 신앙생활에 장애가 될 수 있는 모든 죄를 자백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의 말을 주의 깊게 들어보십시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다윗은 죄를 지어놓고 자백하지 않고 지내던 시절에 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그러나 그가 자기 죄를 고백했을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자백은 부끄러운 마음으로 죄를 자백하는 것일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아 처치하시기를 기대하고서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자백은 내게 스스로의 죄책을 제거할 힘이 전혀 없으므로 믿음으로써 하나님께 나를 건져 주시기를 의지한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건짐을 받는다는 것은 먼저 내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아는 것이고, 다음으로는 그리스도께서 나를 죄에서 깨끗이 씻어주시고 죄의 세력에서 지켜주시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여러분, 예수님과 사귐을 갖고자 한다면 건짐을 받는 일이 있다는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죄를 낱낱이 자백하기를 두려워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주 예수님과 여러분 사이에 죄를 낱낱이 자백하면 사함을 얻는다는 상호 이해가 형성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의지하는 주님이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는 예수이심을 알게 될 것입니다. 죄를 자백하는 데서 큰 능력이 나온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죄의 짐을 우리 주와 구주께서 대신 짊어지셨기 때문입니다.